I believe I can fly.
아, 어, 이거
I believe I can fly.
<laughs> 이거 누구 차야?
어,
누구 차야 이거?
신박한 콘텐츠.
약! <laughs>
와우. 뭐야? 웬 현상금?
오케이 가자. 어 잠깐만 뭐야? <laughs> 잠깐만 이게 왜 죽어? 아, 얼탱이가 없구만.
목표를 포착했다.
티카드 뭐 있다는데 그러면 기프티 카드 달라고 하면 되나?
아, 그냥 거기 있다니까. <laughs> 걸려 있다.
걸려 있다고요? 보지도 못했는데.
안돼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왜 접속이 안 되지?
어, 잠깐만.
<laughs>
모든 걸 해탈한 듯 즐기는 저 사람들.
아.
Check, check.